제가 이은재 목사님한테 전해드릴 게 하나 있어서 내려가시지 말라고 했습니다. 아, 전광훈 목사님께 전해달라는 어, 것을 제가 어, 대신에 이은재 비서실장님, 전광훈 한기총 대표회장님의 비서실장이시고 한기총 대변인이신 우리 이은재 목사님께 전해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예배 끝난 이후에 저를 현직 신부님이 찾아오셨습니다. 그 신부님께서 정말 저에 대해서 너무나 죄송하다고 하면서 우리 전광훈 목사님 하시는 이 의로운 일, 이 올바른 일에 동참하지 못하는 한국 천주교를 대신해서 사죄드리면서 전광훈 목사님에게 작은 자기 성의를 돈으로 조금 봉투에 보내오셨습니다. 그분이 이 봉투를 전해주시면서 저한테는 이런 돈도 안 주셨습니다. 저는 천주교에서 이십오 년 이상을 제가 천주교 신자이고 또 제 아내는 날 때부터 모태 천주교 신자입니다. 제가 그러한 것을 잘 알고 계시고 저에게도 너무너무 미안하다. 대한민국의 많은 천주교 신자들에게 지금 대한민국 신부들과 수녀들이 조국을 수호하자, 김정은을 방문해달라고 교황청에 가서 이런 식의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에 대해서 신사참배보다도 더 죄송스럽고 죄지는 일이라는 것을 이 신부님이 말씀하시면서 저한테 전광훈 목사님께 전해달라고 이 봉투를 주셨습니다. 제가 눈물이 많이 났습니다. 정말 목사님께서 처음에 이곳에 백육십 일 전에 와서 문재인은 물러가라 기도하고 예배하고 기자회견 하신다 할 때 제가 말렸던 사람입니다. 목사님 건강도 안 좋으시고 문재인이 바로 끌어내면 또 목사님 잡아갈 건데 어떻게 할 거냐. 그러나 성령으로 이것은 하지 않을 수 없다 해서 하셨는데 이제 천주교에도 많은 신부님들이 저한테 이야기를 하고 계십니다. 전광훈 목사가 오르니까 당신은 절대로 전광훈 목사님 옆을 떠나지 말고 함께 이 나라를 구해달라고 하셨습니다.
이 나라를 구합시다, 여러분. 이 자리에 오지 못하는 많은 분, 제가 그래서 신부님 같이 갑시다. 우리 함께 전광훈 목사님하고 외칩시다. 그런데 당신은 마이크 잡고 이 한국 천주교가 잘못됐다, 전광훈 목사님이 옳다, 이렇게 하는 순간 바로 모가지를 잘라버린다는 겁니다. 이게 천주교는 말 안 듣는 사람 다 모가지를 잘라요. 그래서 이런 문제점이 천주교의 많은 양심적인 신부님 그리고 신자들로 하여금, 신자들은 우리는 뭐 안 나가면 그뿐이에요. 자르든지 말든지 상관없는데 신부님들은요, 오늘 오신 신부님도 연세가 꽤 드셨는데 아 장가도 안 가고 평생 그냥 신부한다고 이러다가 그냥 잘리면 그분들 어디로 가시겠습니까? 나이 들어서 장가도 못 가고 뭐 집도 없고 절도 없고 갈 데도 없습니다. 교회 와도 뭐 목사도 안 시켜줘요. 그래서 그분들 공부를 안 해가지고 설교도 이 전광훈 목사님처럼 설교도 못해요. 그래서 아, 오늘 오신 이 신부님을 제가 너무너무 가슴 아프게 생각하고, 아, 당신의 마음대로 말도 못하고 마이크도 못 잡고 이 봉투를 주고 가시는 그 신부님하고 저하고 둘이 앉아서 울었습니다. 주님, 이 대한민국을 지켜주십시오.
한 말씀만 드리겠습니다. 예. 너무나 참 눈물 나는 일입니다. 신부님이 목사님에게 애국운동을 위해 헌금을 가져왔다는 사실은 이거는 세계적으로 기록, 기록에 남을 만한 사건입니다. 여러분, 내일부터는 영하로 날씨가 추워집니다. 저희들이 왜 여기에서 이렇게 이 고생을 하고 있습니까? 한국계 목사들이 정신을 못 차리고 자기 안일에 빠져가지고 지금 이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이 나라가 어떻게 공산화가 되어가고 청와대에 어떤 공산주의자가 들어가 있는지를 지금 모르고 있습니다. 목회자들이 죄를 짓고 목회자들이 범죄하고 있는 이때 왜 성도들이 영하의 추운 날씨에, 비오는 이 날씨에 우리가 왜 여기 나와 있어야 됩니까? 애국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이 지켜야 됩니다. 목사들이 회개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공산주의가 이 땅을 점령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의 목회자를 위하여 기도해 주시고 반드시 정신 바짝 차리라고 여러분들의 교회에 찾아가서 여러분들의 목사에게 반드시 전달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예, 어, 이 자리에 못 오시는 많은 분들이 한국의 국민들 그리고 오지 못하는 타 종교의 많은 성직자들이 전광훈 목사님이 옳다, 전광훈 목사님이 애국자다, 당신 또 함께 전광훈 목사님과 함께 이 나라를 지켜달라고 하시는 그 신부님 말씀 정말 너무 답답합니다. 너무 눈물 나는 일입니다. 오늘 이 자리에 스님들이 오셨습니다. 우리 응천 스님, 또 성호 스님, 빨갱이는 죽어도 돼, 죽여야 돼. 에, 이 스님들은 또 요 뒤에 삼각산